할렐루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무더운 날씨 속에 한 주를 지켜주시고 또 앞으로의 한 주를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로 나가는 이 자리, 이 공간 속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큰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저희들이 한마음으로 높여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성도님들의 걸음을 주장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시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우리 다시 한 번 더, 내가 이 자리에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확실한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주의 보좌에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예언자들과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로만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작은 목소리로 한 주간 지었던 우리의 보이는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나의 죄악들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파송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는 예배로 나가면서 먼저 하나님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세상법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에 저희들이 하나님 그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연약함들, 하나님 나의 유익과 나의 어떤 편함과 나의 어떤 하나님 아버지 땀을 위해서 지었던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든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숨쉬었던 내 안에 숨어있는 그 생각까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던 욕망과 욕심과 야망과 정욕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걸 다 포함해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하나님 정말 그르쳤던 모든 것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또 고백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덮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피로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기를 원하고 말씀 위에 서기를 원하며 반석 위에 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 힘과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맞서 싸워갈 수 있는, 무엇보다 내 자신과의 하나님 아버지 싸움에서 싸워갈 수 있는 용기를, 은혜를, 힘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보혈의 그 은혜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나갈 때에 우리의 심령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충만함으로 이 예배를 통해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과거에 우리 청년들이 나와서 특송했던 이 청년의 기도를 같이 찬양하길 원합니다. 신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많은 재물보다도 복음을 선택하고 화려한 길 아니라 진리의 길을 걷는 거룩한 주 예수의 청년 되게 하소서. 불의로 얻는 불의로 얻는 복은 당당히 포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그릇 되어 이 땅에 날 보내신 하나님의 뜻대로 주 영광 위에 사는 청년 되게 하소서. 때론 연약해져도 때론 연약해져도 방황 않게 하소서. 세상 엄한 파도에 낙심 않게 하소서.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내 이름 내려놓고 내 이름 내려놓고 예수의 이름 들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작은 생명빛 되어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 살리신 삶, 예수님 닮아가는 청년 되게 하소서. 때론 연약해져도 때론 연약해져도 방황 않게 하소서. 세상 험한 파도에 낙심 않게 하소서. 청년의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때론 연약해져도 때론 연약해져도 방황 않게 하소서. 세상 험한 파도에 낙심 않게 하소서. 청년의 시절 지날 때 날 지으신 주님 뜻대로 하나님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중보할 기도 제목은 이제 이번 오는 주에 있을 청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어, 청년을 수련회에 참석하는 우리 은빈이, 은성이, 예, 그러니까 참석을 하지만 참석하지 못하는 청년들도 있잖아요. 어, 오늘도 안 보이는, 이 자리에 안 보이는 우리 광모 형제, 그리고 아직 교회를 발걸음을 하진 않았지만 우리 김숙진 성도님의 딸, 어, 지금 청주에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경원 자매. 어, 사실 이 특송을 부른 지가 수개월이 지났는데 오늘 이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또 제 마음에 그때 특송을 불렀던 청년들이 없어서 순간 제가 좀 마음이 딱 찬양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못했어요. 빈자리 때문에. 아, 이 고백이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특히 이 수련회를 임하는 우리 청년 두 명과 또 비록 수련회는 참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또 이 땅의 모든 청년들이, 또 이 자리에 없는 우리 청년들이 이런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금 이 자리에 못함이 오늘 이 찬양의 가사처럼 때론 연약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이들을 다시금 예수의 이름으로 세워주시고 은혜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의 팔로 세워주십시오. 수련회를 위해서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름을 불러가며 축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제 오는 주 중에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하나님 어, 우리 은빈 영성이가 하나님 연합수련회에 함께 찬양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서부터 저녁 늦게까지 저들이 많은 집회와 또 하나님 찬양과 말씀과 또 여러 가지 하나님 전문적인 강의와 하나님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이때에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특별히 청년 때에 받아야 하는 그 은혜를 하나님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의 오가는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번에 부산에 하나님 아버지 또 이 하나님 아버지 한 교회에서 많은 하나님 불경의 청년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 아버지 여기에 나갈 때에 하나님 그 주님께 시선을 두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마음속에 사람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를 온전히 새기며 우리가 불렀던 이 청년의 기도라는 찬양처럼 이렇게 살기를 결단하고 마음의 다짐을 가지며 그렇게 결단하고 돌아올 수 있는 은혜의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여기에 하나님 참석하지 못한 우리 광모 형제도, 그리고 하나님 청소년이지만 우리 재환이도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아직 신앙은 없지만 엄마의 믿음이 흘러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있는 우리 경원 자매에게까지도 하나님 청년 때에 헌신할 수 있는 그 헌신이 하나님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이들이 그 청년 때에 가장 아름다운 때에 가장 아름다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석하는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 아버지 여기 함께하는 모든 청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새 힘을 얻고 하나님 아버지 설 수 있는, 그래서 현장으로 파송할 수 있는 파송이 되는 그런 하나님 귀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정은민, 정은성, 김광모 하나님, 그리고 이재환 하나님, 우리 정희성, 그리고 하나님 우리 광모 형제, 그리고 우리 경원 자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부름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번 청년 수련회 가운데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참석은 못하지만 동일한 은혜로 우리 청년들의 심령 속에 주님 그 음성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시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그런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까지 살아가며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 예배가 우리의 인생의 최대의 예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귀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예배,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이 예배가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이곳에 임재하신 주님, 우리 한 영혼 영혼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오늘도 그 음성을 들려주시고 오늘도 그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의 가슴에 품고 하나님 예수로 충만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세상을 향해 힘차게 걸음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진 모든 걱정, 근심, 염려 하나님 다 내려놓고 하나님 주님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셔서 어둠의 영들을, 악한 영들을 막아주시고 오직 이 시간 이 공간 속에 주님의 음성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셔서 우리 예배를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